안녕하세요. 백이동 뜨개입니다. 오늘은 이 네모난 자이언트얀 바구니 만들기에 도전해 볼 건데요. 이전에 제가 동그란 자이언트얀 바구니 만드는 영상을 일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 버전으로 나눠서 보여드렸는데요. 그때 한 구독자님께서 바구니를 네모나게는 만들 수 없을까요? 하는 댓글을 남겨주셨어요. 구독자님 댓글 보자마자 달려가서 네모난 바구니를 만들었는데요. 완성된 바구니를 보고 나니까 제가 봐도 그렇고 제 친구도 원형 바구니보다 훨씬 귀엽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얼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오늘은 기본적인 네모 자이언트얀 바구니를 만들어 볼 거고요. 그리고 조만간 이 사각 자이언트얀 바구니를 배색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. 이 바구니에는 이 일 킬로그램의 벨벳 자이언트얀이 사용되었습니다. 굵기는 이 점 오 센티미터, 길이는 약 사십 미터 정도 됩니다. 사용한 자이언트얀은 백이동 뜨개 스토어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색상에 따라서 굵기나 길이, 그리고 재질이 조금씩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스토어 오픈 기념으로 제가 직접 만든 이렇게 꽃 집게도 랜덤 색상으로 드리고 있어요. 이 꽃 집게는 머리핀도 되고 자이언트얀 가방에 달아주시면 이렇게 키치한 느낌으로 메고 다닐 수도 있고요. 이렇게 방석이나 바구니 만들어 주실 때 첫 코 표시할 때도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집게핀입니다. 아직 자이언트얀 구매 전이신 분들은 백이동 뜨개 스토어 많이 들러주세요. 그럼 이 네모 바구니 만들기 시작해볼까요? 이렇게 매듭 지어주셨으면 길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주시고 이 진행되는 실을 이렇게 감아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지름의 원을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긴 실은 오른쪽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. 오른쪽 손을 이 원 안에 넣고 이 실을 끌어와서 엄지손가락이 들어갈 정도의 구멍을 만들어주시고 이 구멍 안쪽으로 이 실을 끌어와서 통과시켜주세요. 이 통과된 고리는 이 내 손가락 있죠? 이 내 손가락을 이 고리 사이즈에 딱 맞춰주세요. 이렇게 해주셨으면 다시 진행되는 실을 이 고리 안으로 통과해서 다시 내 손가락에 끼워주세요.
이렇게까지 해주셨으면 여기 아까 처음 시작했던 실이 살짝 꼬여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한번 풀어주시고 이제 왼쪽 손을 이 원 안으로 넣고 진행되는 실을 끌어와 줄게요. 끌어온 실을 이 네 손가락의 아래쪽으로 들어가서 이 네 손가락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한번 걸어주시고 이때 이 두 개의 고리가 딱 평행이 되게 해주세요. 이렇게 뒤에서 봤을 때도 딱 평행이 되게끔 이렇게 평행을 맞춰주셨으면 이 진행되는 실을 이 두 개의 고리로 통과해 줄 겁니다. 이렇게 통과. 통과해준 고리도 이렇게 내 손가락에 맞게끔 해주세요. 만약 이렇게 헐렁헐렁하게 되면 이 긴 실을 끌어서 딱 맞게. 이렇게 하면 짧은뜨기 하나가 완성이 되거든요. 그럼 이 집게 핀으로 첫 코 표시해 줄게요. 이 다음에는 사슬뜨기 하나를 해줄 거예요. 사슬뜨기는 그냥 이 진행되는 실을 이 고리로 통과해서 이렇게 고리 하나 더 만들어주는 게 사슬뜨기입니다. 여기서 이렇게 사각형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저희가 짧은뜨기 하나, 사슬뜨기 하나를 해줬잖아요. 이렇게 네 개의 사각형에 짧은뜨기, 사슬, 짧은뜨기, 사슬. 이 사슬 부분이 이 네모 사각형의 뾰족한 부분이 될 거예요. 그 사각형의 꼭지점이 하나, 둘, 셋, 네 개니까 지금 했던 이 방법을 총 네 번 반복해주면 되겠죠. 그럼 다시 짧은뜨기. 짧은뜨기는 다시 왼쪽 손을 원 안에 넣고 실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평행 맞춰주시고 이 두 개의 시-, 고리를 통과. 이렇게 하면 짧은뜨기, 그리고 다음은 또 사슬 하나, 또 짧은뜨기 하려면 왼쪽 손 넣고 뒤에서 앞으로 평행, 평행 맞춰주고 두 개의 고리 통과. 이렇게 하면 짧은뜨기 세 개, 그리고 고리 또 세 번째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짧은뜨기 하나, 고리 하나만 더 해주면 되겠죠. 왼쪽 손 넣어서 뒤에서 앞으로 평행 맞춰주고 이 두 개의 고리 통과.
그리고 또 사슬. 이렇게 하면 몇 코가 됐는지 확인해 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렇게 하나의 V자가 여덟 개가 됐으면 맞게 뜨신 거예요. 이렇게 여덟 개를 다 떠주셨으면 이 처음 시작했던 이 매듭진 부분 보이시죠? 이 부분을 오른쪽 손으로 잡고 이 V자 부분을 왼손으로 잡고 쭉 잡아당겨 주세요. 그럼 이렇게 오므라들거든요. 이렇게 오므라드셨으면 이 부분 다시 놓고 이 첫 코 표시한 부분에 이 긴 실을 이 집게핀을 빼고 아래에서 위로 넣어주세요. 이 아래쪽으로 넣어서 위로 통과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 고리가 나왔죠. 이 고리를 저희 손에 걸려있는 이 고리로 통과. 이렇게 하면 빼뜨기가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나오는데요. 이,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이쁜 네모 모양이 안 나오잖아요. 저희는 이 빼뜨기 부분을 좀 조여줄 거예요. 조여주실 때는 왼쪽 손으로는 이 마지막 코 부분을 잡고 오른쪽 손 부분으로는 이 나온 고리를 쭉 잡아당겨주세요. 이렇게 하면 좀 조여들거든요. 이렇게 하면 뭔가 약간 야무진 모양이 나오죠. 이 야무진 모양이 나왔으면 다시 이 고리 이쪽에 손을 넣고 이 네 번째 손가락 크기에 이 고리를 맞춰주세요. 이렇게까지 하면 일 단이 완성이 된 겁니다. 이제 이 단 올라가 볼게요. 이 단은 기둥 사슬 한, 하나 한 다음에 올라가 줄게요. 기둥 사슬 또 아까 사슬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. 이 고리에 진행되는 실을 통과. 사슬 하나 만들어줬고요. 아까 그 첫 번째는 짧은뜨기 하나 하고 사슬, 짧은뜨기 하나 하고 사슬 이렇게 해줬잖아요. 두 번째 단부터는 짧은뜨기 두 개, 그리고 꼭지점에 사슬 하나, 짧은뜨기 두 개, 꼭지점에 사슬 하나 이런 식으로 가줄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기둥사슬 했던 바로 옆에 V자, 이쪽 V자에 이 실을 넣고 밑에서 위로 이렇게 넣어주고 일 단처럼 똑같이 평행 맞춰주신 다음에 이 실을 두 개의 고리 통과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짧은뜨기 하나가 완성이 됩니다. 다시 또 첫 코 표시해 줄게요.
이 단은 아까 짧은뜨기 두 개를 해준다고 했는데 처음 시작할 때는 저희 마지막 부분에서 짧은뜨기를 하나 더 해줄 거기 때문에 이쪽 편은 일단 짧은뜨기 하나 한 다음에 사슬뜨기 해줄게요. 다음 부분부터 짧은뜨기 두 개씩 할 거고 맨 마지막에 오면서 여기 짧은뜨기 하나 하면서 마무리 해줄 겁니다. 짧은뜨기 하나 하고 또 사슬 하나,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다음 V자 보이시죠? 이 부분에 실 집어넣고 평행 만들어서 통과, 짧은뜨기, 또 다음 V자에 실 집어넣고 평행 만들어서 통과. 그리고 여기 사각 또 꼭지점에 왔죠? 꼭지점에 왔으면 사슬뜨기 하나, 내 손가락 맞춰주시고 또 다음 V자 쪽에 짧은뜨기 하나, 또 여기 또 짧은뜨기 하나, 또 꼭지점에 왔으면 사슬 하나, 옆에는 짧은뜨기 또 하나, 이렇게 여기 안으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두 개. 다시 꼭지점이죠? 꼭지점에서는 사슬 하나. 이렇게 여기까지 해서 저희가 짧은뜨기 하나 하고 사슬 하나 하고 여기 짧은뜨기 두 개, 사슬 하나, 두 개, 사슬 하나, 두 개, 사슬 하나까지 해줬어요. 여기는 지금 짧은뜨기 하나에서 아직 하나가 부족하죠. 그러니까 마지막 부분에 짧은뜨기 하나 더 해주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. 근데 여기서 뭔가 좀 이상할 수도 있어요. 여기 첫 코 표시를 했는데 어, 선생님 여기 두 개의 V자가 보이는데 이쪽에도 떠야 되는 거 아닌가요? 하실 텐데 지금 저희 일 단에서 이 자리는 빼뜨기 한 자리라서 떠주는 거 아니고, 또 여기 이 단 올라올 때 기둥사슬 했던 부분이라 이 두 자리는 건너뛰시고 첫 코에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이 두 개는 남는 게 맞으니까 여기에다 짧은뜨기를 또 해야 되나 고민 안 하셔도 돼요. 그러니까 꼭 헷갈리시니까 이 첫 코 표시는 무조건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첫 코에 빼주시고 아까 일 단처럼 이 밑에 실 넣어서 빼뜨기 해주는 거예요. 이 고리를 다시 마지막 고리에 통과. 아까 일 단에서도 살짝 조여서 빼뜨기 해줬죠. 적당히 조여주세요. 이렇게 네모 모양이 딱 예쁘게 나올 만큼만. 이렇게 하고 다시 이 내 손가락에 맞게 고리를 조여줍니다. 이 단도 이렇게 예쁘게 네모 모양 나왔습니다. 이제 삼 단 들어가 볼게요. 삼 단도 이 단하고 거의 똑같은데요. 이 단은 아까 짧은뜨기 두 개 하고 사슬 이렇게 했잖아요. 이번 삼 단은 짧은뜨기 세 개 하고 사슬 세 개, 사슬 세 개, 사슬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첫 코 처음 부분에선 짧은뜨기 하나 하고 돌아오면서 이 부분에서는 짧은뜨기 두 개 하고 마무리 해주겠습니다. 그럼 먼저 기둥사슬 해줄게요. 기둥사슬 하나 해주시고 바로 밑에 이 자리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하나 걸어주고 통과. 그리고 바로 기둥사슬 하나 해주고 이쪽 편부터 하나, 둘, 셋 짧은뜨기. 삼 단부터는 좀 빨리 해볼게요. 하나, 바로 이렇게 내 손가락 걸리게 둘, 그리고 셋. 이렇게 됐으면 이 꼭지점 부분에서 사슬 하나, 또 다음 V자 하나, 둘, 셋 짧은뜨기 평행 맞춰주고 하나, 둘, 셋.
또 꼭지점에서 사슬 하나, 또 다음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이제 마지막 꼭지점이죠. 사슬 하나 해주고 여기에서는 이제 짧은뜨기 두 개 남았네요. 아까 짧은뜨기 하나 하고 바로 사슬 해줬으니까 짧은뜨기 두 개 하고 마무리 해주겠습니다. 하나, 둘. 이렇게 하고 아까처럼 이 빼뜨기 한 자리, 기둥사슬 자리 두 코 빼주시고 첫 코에 이 진행되는 실을 밑에서 위로 찔러서 고리를 다시 마지막 코에 통과. 이런 식으로 빼뜨기 쭉 잡아당겨 주시고 이렇게 모양을 조금씩 잡아주세요. 그리고 삼 단에서 저는 더 이렇게 기둥을 세워서 올릴 건데 만약에 삼 단 말고 더 어, 자이언트얀 바구니의 사이즈를 더 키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삼 단 올라갔던 것처럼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사슬 해주신 다음에 사 단에서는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네 개, 그리고 사슬 네 개, 사슬 네 개, 사슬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크게 넓게 해주시면 돼요. 저는 삼 단에서 올려줄 거기 때문에 사 단 제가 방금 만든 거는 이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면 방석으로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. 한번 만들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삼 단으로 다시 풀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. 삼 단으로 다시 풀어서 가져왔어요. 이제 옆면을 올려줄 건데 옆면에 올려주실 때 똑같이 이 부분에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 짧은뜨기 할 때는 다시 기둥사슬 하나 해주시고 이 사슬 바로 밑부분에 짧은뜨기 첫 코 표시해줍니다.
이렇게 보시면 이 V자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섯 개. 이 두 개 빼고 총 열여섯 개예요. 이 각 코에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안쪽으로 넣어서 통과, 안쪽으로 넣어서 평행하고 통과. 이 부분부터 늘리는 게 아니라 한 코에 하나씩만 해서 옆면을 올려주는 거예요. 이 꼭지점 부분 사슬 없이 그냥 이 V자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여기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 해서 가지고 와주세요. 이렇게 해서 마지막 코까지 다 짧은뜨기를 해줬어요. 다시 이 부분 두 코 빼주시고 첫 코에 표시했던 집게핀 빼서 빼뜨기 해줍니다. 마지막 코에 통과. 이 부분도 살짝 조여주세요. 모양 이쁘게 만들어주시고 이 얕은 바구니로 사용하고 싶으시면 여기에서 마무리 주셔도 되고요. 실이 아직 많이 남아서 한 단 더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오 단 올라가 볼게요. 사 단이랑 오 단은 진짜 똑같아요. 똑같이 기둥사슬 하나 해주시고 그 바로 밑부분 찔러서 짧은뜨기 해주신 다음에 첫 코 표시해주시고 오 단도 사 단이랑 똑같이 총 열여섯 개의 짧은뜨기 만들어주신 다음에 빼뜨기까지 해서 가지고 와주세요. 크기는 항상 일정하게 해주시면서 통과. 이렇게 오 단 십육 코 다 떠줬고요. 또 빼뜨기 해볼게요.
이렇게 해서 빼뜨기 해줬습니다. 아직 실이 이렇게 조금 많이 남았어요. 그럼 여기를 한 단 더 올려주셔도 되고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이 크기를 더 늘려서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접으려고 지금 여기 딱 오 단까지 떴을 때 거의 칠백 그램 정도 소요가 됐어요. 제가 아까 다시 한번 만들어 보니까 육 단까지 뜨면 이 일 킬로그램이 거의 다 소요되긴 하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자이언트얀 그 굵기에 따라서 여기에서 실이 모자르실 수도 있으니까 가지고 계신 거에 어, 남는 실 확인하면서 이거 사이즈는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제 마무리 해볼게요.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이 실을 이렇게 조금 남겨서 가위로 잘라줄게요. 그러면 이 V자 하나를 만들어주면서 끝낼 건데요. 이, 이 실이 빠져나온 부분, 이 바로 밑에 조그마한 V자 이 부분 말고 이 큰 V자 있잖아요. 이 하나, 둘, 두 번째 V자 옆으로 들어가서 그 옆으로 통과해서 나와주세요. 그리고 다시 이 실이 나온 위치 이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. 그리고 바깥으로 이렇게 나와줍니다. 이렇게 나와주셨으면 한번 쭉 잡아당겨 주시면 이렇게 이런 무늬하고 똑같은 V자가 나타나거든요. 저희가 총 열여섯 코씩 떴잖아요. 이 V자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여섯 개, 열여섯 개가 맞으면 맞게 뜨신 겁니다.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을 또 처음 시작했던 것처럼 짧게 발라주시고 매듭 지어주세요. 그리고 이 안쪽으로 쏙쏙 숨겨주시면 됩니다. 안 보이게 이 안으로도 넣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.
그리고 처음 시작했던 이 실 너무 길죠? 너무 길, 길 때도 그럼 다시 한번 잘라서 이 부분만 조금 남기고 이것도 안쪽으로 숨겨주세요. 처음 시작했던 이 동그란 부분 이렇게 돌려주시면 다 완벽하게 들어갈 거예요. 이렇게 넣고 넣고 하면 사각 자이언트얀 바구니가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네모네모하죠? 이렇게 곰돌이도 넣어줄 수 있어요. 사각 자이언트얀 바구니 만드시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!